안녕하세요, 슈니입니다. 오늘은 아이패드 투명 케이스 신제품을 두 개 가져와 봤는데요. 아이패드도 스마트폰 케이스처럼 이렇게 주기적으로 좀 바꿔주시면 새로운 패드 쓰는 것 같고 기분이 좋잖아요. 오늘 보여드리는 제품들 디자인은 기본이고 활용도도 너무너무 좋아서 아주 마음에 드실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 제품 하나씩 바로 보여드릴게요. 먼저 보여드릴 케이스는 에어스킨 프로 케이스입니다. 이렇게 커버가 탈부착되는 투명 케이스인데요. 기기에 장착된 모습을 전체적으로 봤을 때 되게 깔끔하게 나왔죠. 보통 아이패드를 사용할 때는 한 가지 목적만 가지고 사용하기보다는 다양한 장소에서 뭐 영상을 본다거나 필기하거나 이런 식으로 많이 사용을 하시잖아요. 그런데 거기에 스마트폰 케이스처럼 투명함을 느낄 수 있도록 이런 디자인까지 다 잡은 제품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커버 케이스는 다양한 장점이 있지만 스탠드에 올려서 사용을 한다거나 여러분들이 누워서 이제 집게형 스탠드 많이 사용하시잖아요. 그럴 때는 이런 커버가 좀 걸리적거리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불편함을 없애기 위해서 에어스킨 프로는 이렇게 커버가 탈부착될 수 있도록 나왔습니다. 커버를 분리한 모습을 보면 오히려 더 군더더기 없는 깔끔한 모습으로 사용할 수 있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분리한 커버는 그냥 두는 게 아니라 거치대로 활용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거치대로 활용하실 때는 이렇게 가운데로 이런 식으로 모아주시고요. 살짝 이렇게 넘겨주신 다음에 가로, 세로 거치를 해주시면은 활용도 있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 커버 자력도 강해서 붙였을 때 불안하지 않습니다. 패드를 바닥에 두고 애플 펜슬을 사용할 때도 평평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설계가 다 되어 있고요. 카메라 부분 보호할 수 있도록 기기보다 높게 설계가 되어 있고 아이패드 본연의 버튼감까지 모두 유지했습니다. 사용된 소재는 후면은 단단한 피씨 소재, 테두리는 말랑말랑한 티피유로 제작을 했고요. 커버도 같이 보여드리면 커버의 경우에는 겉면은 인조가죽, 그리고 안쪽에 화면이 닿는 부분은 부드러운 극세사 처리를 했습니다. 호환되는 기종으로는 아이패드 프로 십일 인치, 아이패드 프로 십이 점 구 인치, 그리고 아이패드 에어까지 사용을 할 수가 있는데요. 애플 펜슬 수납부를 좀 자세하게 보여드리면 아이패드 프로 십일 인치와 에어의 경우에는 수납 공간이 개방되어 있는 형태로 나와 있습니다. 하지만 펜슬을 올렸을 때 보면 뒷부분에 이렇게 감싸줄 수 있도록 돌출되어 있는 모습 보이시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실제로 사용을 하실 때는 커버까지 같이 얹어줄 거기 때문에 분실 걱정 안 해주셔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십이 점 구 인치는 애플 펜슬 모양에 꼭 맞춰서 출시가 됐거든요. 이렇게 모양 같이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무게는 아이패드 프로 십일 인치는 삼백십삼 그램, 그리고 십이 점 구 인치는 사백이십사 그램, 그 다음에 십 점 구 인치는 삼백십일 그램으로 나왔고요. 색상은 지금 보고 계신 그레이 한 가지 색상으로 나왔습니다. 다음 제품은 에어스킨 하이브리드 S 케이스입니다. 많은 분들께서 스마트폰 케이스처럼 아이패드도 완전 투명한 케이스를 원하셔서 이번에 제작을 하게 된 제품이고요. 보시는 것처럼 정말 가려지는 거 없이 전체를 다 보여줍니다. 완전 투명의 느낌을 위해서 뒷부분에 있는 거치대까지 투명으로 만들었거든요. 소재는 유브이 코팅이 된 피씨 소재를 후면에 넣었고, 그 다음에 테두리는 말랑말랑한 티피유로 제작을 했습니다. 거치대를 조금 더 보여드리면 기종에 따라서 거치가 삼 단 혹은 사 단까지 가능하거든요. 아이패드 프로 십이 점 구 인치만 사 단으로 가능하고 나머지 아이패드 프로 십일 인치, 아이패드 에어, 그리고 제가 지금 들고 있는 아이패드 십 세대까지는 삼 단 거치가 가능합니다. 거치대를 사용할 땐 반동을 이용해서 사용을 해주시면 되고요. 원하는 각도에 맞춰서 조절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 사용한 거치대는 탁 소리가 나게 닫아주시면 되고요. 거치대가 넓어서 혹시라도 바닥에 뒀을 때 덜컹거리지 않을까 걱정하실 수도 있잖아요. 이렇게 바닥에 내려보면은 덜컹거리지 않는 점까지 모두 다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용하다 발생할 수 있는 충격에 대비하기 위해서 양쪽 모서리 네 곳에 충격을 흡수해주는 에어쿠션 기능까지 다 들어가 있으니까 보호력에 있어서도 안심할 수 있겠죠. 그리고 카메라 보호와 실제 기기 같은 버튼감까지 모두 다 유지했습니다. 호환되는 기종은 아이패드 프로 십일 인치, 아이패드 프로 십이 점 구 인치, 아이패드 에어, 그리고 아이패드 십 세대까지 다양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무게는 십일 인치 백오십이 그램, 십이 점 구 인치 이백십 그램, 그리고 에어와 일반은 백오십구 그램으로 나왔고 색상은 크리스탈 클리어 한 가지로 나왔습니다. 오늘은 슈피겐 제품 중에서도 아이패드 케이스 신제품을 두 가지 준비했는데요. 새로운 제품들 나올 때마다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많이 보여드릴 예정이니까 채널 구독하시고 좋아요 누르셔서 혜택과 이벤트 가장 빠르게 확인해 보시고요. 제품에 대해서 조금 더 보고 싶다 하고 싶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의견과 질문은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변해 드릴 예정이니까 많이 많이 남겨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